거기에 마음에 들구나. 오빠 뽑아주면서 쪽쪽 뽑. 너, 너, 너. 어, 슬로우 뽑기 안 돼, 안 돼.
자, 다음에 뭐 잡을까, 서준아? 아까 이거 미니언즈래, 서준아, 이거. 그거 미니언즈래.
아니야, 이 아저씨 비싸 싫으면 안 돼.
어. 그거 해볼까?
그러지마, 안 돼. 어, 잘 잡았어. 엄청 잘 잡았어.
하나 더 잡을까요?
아.
슬로우 뽑기 좀 지키전 힘은 오지입니다. <laughs> 잠깐, 잠깐.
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어, 이 좀 세팅 잘못해놨는데? 세팅 힘이 너무 좋은 거 이게 지금?
밀어봐, 서준아, 밀어봐. 어, 밀어봐.
아니, 망할 것 같아요, 선생님 또.
살짝, 어, 오! 눌러. 아, 이거 다, 한번 흔들어.
안 돼.
빼봐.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그러면 안 된다.
이쪽으로 꺼줘, 이쪽으로, 이쪽으로. 앞으로 꺼, 이쪽으로 꺼줘.
안 돼, 안 돼. 어, 그렇지.
어, 이쪽으로.
아, 안 돼, 그렇지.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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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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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가자, 위로 한번 가자. 다시 한번 밀어. 자, 저 흔들어. 빼. 됐다. 여기 잡아봐, 여기.
아, 안 돼, 서준아, 안 돼.
여기 끝에.
안 돼, 서준아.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오, 잡았다, 잡았다.
아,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여기 자, 잡아.
아니, 만 원에 두 개는 안 돼.
자, 여기 잡자, 여기. 돌아오자, 여기. 여기, 여기, 끝에.
저, 미니언즈는 음악이 신나게 나오면서 막 앞뒤로 막 춤추고 막 그런 거 있는데, 최근 신상인데, 음, 슬로우, 음, 슬로우 뽑기, 광순언니만.
여기 맨 끝에. 천천히, 천천히. 어, 잡혀, 잡히나, 잡히나? 잡히나? 자, 어, 잡힐 것 같아. 야.
어, 안 돼, 안 돼, 슬로우 뽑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흔들어, 흔들어.
공중부양.
흔들어.
안 돼! 엄청납니다, 힘이! 어느 친구 다섯 살 힘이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오!
더, 더 흔들어, 더 흔들어. 더 흔들어.
안 돼! 아이고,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자, 거기 끝에 잡아. 천 원 더 넣어줄게.
자, 키링, 키링 wrapping 뽑기.
갖고 싶은 거 하나.
저 위에 미니언즈.
귀여워요. 어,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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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미,
야, 걔 말고, 서준아. 어, 걔 말고, 걔 말고.
아니, 거기 미니언즈 올려놨어.
미니지 올려놨어요. 어, 과연,
아.
일단 삼 피?
일 대 삼, 이게, 이게 어떻게 돼가요? 잡, 잡으면 다 나오나요?
다 가져가는 거 아니야?
다 가져가나요? 와!
자, 하나 있네.
붕괴! 다 날라갔습니다. <laughs> 작은 사이즈 다, 산산조각 다 떨어졌어요, 지금.
아, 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어, 위에 있어?
검은 거.
누구 잡을 거야, 서준이?
어, 어떤 거, 어? 퓨!
오, 잡았다.
오!
오.
어!
자, 천 원 더.
강아지 올렸다! 모찌 모찌 강아지 큰 그림 나오나요?
오, 저기
눈사람이 막나요?
눈사람이 막내, 서준아.
눈사람이 막나요? 우리 효자 상품은 눈사람
자, 우리 짜, 서준아, 작은 거 하나 뽑자, 작은 거
눈사람 수호자?
눈사람 수호신이다, 수호신.
하나. 누구 뽑아갈까?
새로운
또 닮아.
도라에몽.
도라에몽은 안다, 안다, 안다.
안 간다, 근데.
아유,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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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안 단다, 안 단다.
근데 그 저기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강아지 나올 것 같아. 아, 강아지. 뿅!
어?
뭐라?
마이콜 한 마리만 뽑아, 뽑자 그냥.
마이콜 해보자.
마이콜.
태?
저기 끝에.
아니, 저 강아지.
마이클, 마이클.
저 엉덩이 한번 잡아봐, 서준아.
누구?
저 끝에, 저 끝에, 저기.
태?
도라에몽 앞에.
저기, 저기. 도라에몽 앞에.
아니, 아니.
그래.
응.
저 도라에몽 마이클 같이 나올 수도 있고.
야, 도라에몽 엉덩이 한번 잡아보자.
그렇지.
돌아가서.
아, 잘 뺐다.
와.
같이 나올 수 있나요? 그래서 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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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세 개 다 나오나?
밀어봐, 그냥 밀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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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들어갔나?
그냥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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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이야.
오, 다른 거 잡아. 응.
응?
아, 떨어졌다.
네. 떨어졌다. 자, 우선 여기까지.
이, 이, 이거, 이것도 나올 것 같은데, 강, 강아지?
강아지?
근데 꼭
그러니까 강아지, 모찌.
강아지.
어떤 거?
모찌 잘 잡으면 이천 원 각인데요, 이거.
강아지 하자고.
요명, 요명. 누구 한번 해봐. 제 머리 한번 잡아야 되니 몸 잡으면 돼요, 그냥?
모르겠어요. 근데 다, 다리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저 뒤쪽 엉덩이 쪽 맨 끝에 서준아.
예, 예, 예.
맨 구석에. 어, 고기 한번 잡아보자.
엉덩이 쪽.
오, 좋다.
아,
여기?
어, 고기 한번 잡아보자.
야,
어, 여기?
좋다.
뽑기 신동입니다.
한번 해볼까?
오, slow, slow, quick, quick.
잡히나? 잡, 오, 잡혔다. 야, 잡, 오,
오, 잡혔어.
오,
지켰어,
잡혔다, 잡혔다.
어, 안
지켰어.
오, 잡혔다.
돼요.
오.
흔들, 흔들기.
어,
앞쪽으로 빠져, 앞쪽으로. 이, 이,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앞에, 앞에, 앞에.
어, 안 돼, 가지마, 안 돼!
어. 이쪽으로. 저기, 저기, 다른 거 잡아봐.
안 돼!
다른 거. 저 좋아하는 거 서준이 그거.
아니,
좋아하는 거.
어?
아니,
앵그리버드.
앵그, 앵그리버드.
앵그리버드까지 일 타 이 피가 안 나요. 나는 뭐, 먹고 사나요? 아, 아, 버텼습니다.
다시 한번.
뭐?
서준 뭐 뽑고 싶어? 잠깐 서, 우선 뭐 하고 싶어 서준아?
앵그리버드 그거 해도 돼.
봐봐. 천천히. 뭐 잡아볼까?
저거 앵그리버드야?
앵그리버드 하고 싶어? 아니면 뭐?
앵그리버드.
저거.
누구?
한글 모드.
그럼 저 끝에 잡아줘. 이렇게 돌아와서 저 끝에 뾰족한데. 저 끝에 뾰족한데.
음, 이제, 음,
고기. 어. 고기 한번 잘 잡아봐.
음, 어, 모르겠다, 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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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
어, 걸리나 걸리나? 어, 걸리나?
오, 걸었어, 끝에, 끝에, 끝에. 오!
오, 나이스. 쟤 한 번 더 잡아봐.
신동인데?
쟤 검은색 튀어나온 거. 사각.
저 동대문 표 지갑까지 <laughs> 가져가나요?
이야.
엄마 선물 주려고?
어, 이번에 빠졌다.
아무런 대꾸도 없이 그냥 뽑기에 집중하고 있으면 한 방에 나오나, 나 망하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되나?
효자네. <laughs>
슬로우 뽑기는 오늘로 문
서준이 하고 싶은 거 뭐 할래?
이제 하고 싶은 거 해봐.
닫습니다.
응?
뭐 하고 싶어?
어,
신발?
신발 잡아볼까 그냥?
신발 한번?
일 타 이 피.
걔 말고 우선.
눈사람? 눈사람 너무 어려워.
눈사람은 효자 상품이라서 안 돼.
걔는 나중에 아빠가 해도 되니까. 다른 거 신발, 신발 한번 잡아보자.
<laughs> 아,
신발. 저 신발, 저 신발.
이거?
어.
신발? 일 타 이 피는 아니겠지? 이백사십짜리 브랜드 스타일입니다. 약간 베네통 같기도 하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신데렐라 가나요? <laughs>
미쳤나봐요, 저 신발이.
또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서준아.
원신 원킬, 안 돼.
이거 못 뽑으면 신데렐라예요.
제발.
<laughs>
제발 너라도 버티어다오.
어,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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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가져갈 때 쓸모없다.
서로 더 넣어야 되겠다.
그렇지.
신발 마지막 한 번.
이제 억지로라도 뽑아야 되는 상황.
자, 마지막 신발.
아, 잘하신단 말이에요. 잘해, 우리 어린 친구가 잘합니다. 스냅이 좋아요, 스냅이. 어, 집게, 어, 안 돼, 안 돼.
어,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어, 어, 뭔가 이건, 어, 가지마.
와우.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안 돼!
뭐야, 뭐야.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
마지막 한 번.
그 신발, 신발 신겨.
야, 서준 이번에 신발 잡을까?
하지만 놓는 자리가 돼 있지만 놓는 구간도 힘이 지금 세다는 사실. 슬로우 갑니다. 슬로우. 이 올라올 때도 이 어, 뭔가요?
오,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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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어, 안 돼요. 아, 영원히 못 신나요, 신발을.
한 번 더.
<laughs> 영원히 신발 못 신나요.
다른 거 할래, 서준아? 아, 너 하고 싶은 거 해. 서준 하고 싶은 거.
어.
그거 할 거야?
음, 음, 와,
됐다, 이제. 됐다. 빼보자, 서준아. 뭐 뽑았나? 이제.
신발 한 짝. 신발 한 짝은 다음에 와서 또 뽑는 걸로 <laughs> 내가 숨겨놓을게, 한 짝. <laughs> 어? 마이클. 어, 이 곰돌이 모찌모찌한 거.
뽑았다.
미니언즈 한 방에 아까 나오고. 어, 이 새, 새는 또 언제 나왔대야, 이거는?
그러게.
어? 앵그리버드와 치마. 치마는 동대문표 육십육 사이즈. 신발 한 짝. 한 짝은 아직 저기 밖에 있습니다. 동대문표 지갑.
이거까지.
음, 엄청 뽑았다.
와.
뽑기 선수 하려고? 뽑기 선수 할 거야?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뽑기 선수 한다는데요.
하트.
음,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주고.
뿅!
아, 그냥.
<laughs>